칼 세이건의 코스모스 11번째 이야기, 미래로 띄운 편지. 이제 하늘과 땅의 운명은 모두 정해졌습니다. 도량과 운하는 제자리를 잡았으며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에는 뚝을 쌓았습니다. 저희가 무엇을 더 해야 합니까? 무엇을 더 창조해야 합니까? 오, 아누나키시여, 저 하늘의 위대한 신들이시여, 무엇을 더 해야 합니까? 인간 창조에 대한 아시리아인들의 해석. 기원전 800년경. 11번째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서두에 칼 세이건이 삽입한 이 글은 상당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왜 창조되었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미래를 살아가게 될 우리 후손들에게 우리는 어떤 내용의 편지를 띄울 수 있을까요? 칼 세이건은 우주와 은하, 항성, 행성들을 우리가 밝혀낸 만큼 최대한 친절하게 소개하려고 노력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모든 것을 인식한 우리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위에서 언급한 아시리아인들의 말처럼 우리는 왜 이곳에 있으며 무엇을 해야 하는 목적을 가지고 태어났을까요? 우리가 반드시 해내야 하는 일들이 혹시 있을까요? 우리의 유전자에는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목표와 목적이 새겨져 있을까요? 우리는 도대체 누구인 것일까요? 칼 세이건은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기 위해서라도 외계인의 존재를 밝혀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이 질문에 답을 하기에는 너무나 미약한 존재이며 지적 능력도 한계가 있고 무엇보다 우주에서 존재한 역사가 짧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주에는 얼마나 많은 생명체들이 존재할까요? 그 중에서도 지적인 능력을 갖춘 생명체는 얼마나 될까요? 인류보다 고등한 지식 생명체는 우리 은하에만 수없이 많을 것으로 추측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구의 생명체 중에서도 지적 능력을 갖춘 존재들이 인간 외에도 있는데 그 대표적인 동물이 고래입니다. 왜 갑자기 고래가 나오냐고요? 칼 세이건은 외계의 생명체와 소통하기 위해서는 지구에 있는 생명체들과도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춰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관찰할 수 있는 생명체와도 소통이 안 되는데 어떻게 외계인과 소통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지구에서 가장 지적 능력이 탁월한 고래를 예로 들고 있습니다.
고래들은 의사소통 방식을 완벽하게 터득해서 정확한 의미를 밝혀내지는 못했지만 15분에서 1시간까지 노래를 부르거나 소리를 냅니다. 음, 박자, 리듬 등이 정확하게 반복되는 경우가 많으며 6개월 만에 다시 만나도 똑같은 노래를 부른다고 합니다. 고래는 정말 대단한 기억력의 소유자이며 판단력과 사고력을 갖춘 동물임이 틀림없습니다. 또한 고래는 피아노가 내는 가장 낮은 음 20Hz의 소리를 이용해서 지구 반대편까지 소리를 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어디서든 서로 소통하며 지낼 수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고대의 상형 문자를 결국에는 해석해냈듯이 언젠가는 고래가 내는 소리들의 의미를 밝혀내어서 인간이 고래와 소통하는 날이 올지 모르겠습니다. 고래가 어떤 말을 서로 하고 있고 인간이 고래에게 의사표현을 하고 고래가 인간에게 의사표현하는 것을 인간이 인식하는 날이 온다면 얼마나 놀라울까요? 이제부터라도 우리는 고등지능을 갖춘 고래를 사냥감 수준으로 대하는 태도를 중단하고 그들과 바람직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매년 수많은 불법 포획들이 일어나고 있으며 여전히 고래 사냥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바다의 오염으로 서식지는 줄어들고 있을 것이며 인간들의 포획에 의해서 멸종 위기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고래뿐 아니라 지구에 사는 모든 생명체와 환경을 지키고 보호하는 데 더 많은 노력을 당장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고래와 인간은 삶을 영위하는 데 필요한 정보가 세포 핵 속에 저장되어 있으며 그 양은 책 1000권 정도의 정보라고 합니다. 우리 몸은 100조 개 정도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으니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대부분의 정보는 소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생명체들은 공동의 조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사한 내용의 정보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류는 그 정보와 지식들을 더욱 잘 보관하고 활용하기 위해 뇌를 발달시켜 왔습니다. 폴 맥린은 뇌의 고차원적인 기능들이 세 단계를 거쳐서 진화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인 R 영역은 수억 년 전 인간이 아직 파충류였던 시기에 발달해서 공격과 자기방어, 계층적 위계 질서 등이 세워졌습니다. 두 번째는 변연계인데 포유류의 시기에 생긴 뇌입니다. 인간이 포유류이고 아직 영장류가 되기 이전에 기분이나 감정, 걱정 등의 정서적 반응과 행동, 그리고 자녀 보호의 본능들이 그 안에 제어되어 있고 내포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뇌 피질은 인류가 드디어 영장류였던 시기에 생긴 부위로 의식을 창출하고 인류가 우주시대를 여는 시발점이 된 곳입니다. 이렇게 구성된 인간의 두뇌는 차지하는 공간은 협소하지만 대략 2천만 권의 책 내용을 쌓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지식을 쌓는 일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비교할 수 있고 합성, 분석, 추상 같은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인간을 특정 지을 수 있는 것은 감정이 아니라 사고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대뇌피질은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어준 마지막 핵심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뇌를 가지고 생활하던 인류는 점차 많은 지식과 정보가 쌓이면서 한계를 겪게 되고 지식과 정보를 새로운 저장 방법으로 저장하기 시작합니다. 육체 바깥에 저장하는 방법을 고안해낸 인류는 거대한 지식창고인 도서관을 만들었습니다. 지식을 저장하기 위해 글쓰기를 선택했는데 이는 인류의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 되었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할 수 있는 글쓰기는 인류의 문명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책은 시간의 흐름을 거슬러 조상의 지혜를 우리에게 그대로 가져다 줍니다. 거대한 지식체계와 위대한 통찰의 세계를 연결시켜 문명의 꽃을 피울 수 있게 만든 장본인이 바로 글쓰기이며 책이고 도서관입니다. 파충류, 공룡시대의 포유동물들은 위험했고 위태로운 생명을 겨우 이어나갔습니다. 그러다가 공룡들이 모두 멸종한 후 나무 두더지 포유류는 살아남게 되었고 인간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칼세이건은 공룡의 멸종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소행성 충돌이나 화산활동, 종의 다양성 상실 등에 있다고 얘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태양과 가까운 어떤 별의 초신성 폭발이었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 또 하나의 가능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중에 한 가지 이유였든 아니면 두세 가지의 복합적인 이유에서였든 공룡은 모두 멸종했고 현재 인류가 남아 있습니다. 지금 존재하고 있는 인류는 지적인 능력을 갖추었으며 지구를 알아감과 동시에 우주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우주에 또 다른 생명체가 존재한다면 우리와 비슷한 지적 능력을 보유했을 수도 있고 우리보다 우수한 뇌를 가진 지적 생명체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보다 앞선 지적 생명체들은 무엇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그들과 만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칼 세이건의 진심이 한 문장 한 문장에 묻어나 있습니다. 저 역시도 외계 생명체와 만날 날이 너무나 기대되고, 미국에서 힐러리 클린턴이 대통령 후보로 나왔을 때 공약으로 모든 외계인에 대한 정보를 인류와 공유하겠다고 했었는데 아쉽게도 대통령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평생 나사에서 연구했던 사람이 은퇴를 하면서 인터뷰를 했는데, 미국은 인류와 외계인에 대한 정보를 이제는 공유해야 될 시기가 왔다고 말했습니다. 이 내용은 뉴스에서 제가 직접 듣고 본 것입니다. 인류가 지금까지 수집한 외계인에 대한 정보, UFO에 대한 자료들이 얼마나 될까요? 미국보다 우주개발에 앞장섰던 구소련, 지금의 러시아는 또 얼마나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을까요? 하루빨리 이러한 진실들이 모든 인류에 알려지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정확한 정보가 없다 보니 오히려 믿을 수 없는 정보들이 넘치고 우리들을 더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외계인이 존재하는지 존재하지 않는지에 대한 확신이 얼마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구는 우주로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 전파들을 통해서 꾸준히 보내고 있기도 하고, 보이저호에 인류의 자료를 넣은 레코드판을 실어놨습니다. 그 레코드판에는 60여 종의 언어로 된 인사말과 혹등고래의 노래들을 채록하여 수록했으며 각종 문화권의 예술품과 음악을 편집하여 수록했습니다. 자연의 소리들도 함께 수록했으며 사용 설명서도 함께 넣어뒀습니다. 이 편지는 우주가 탄생한 후 오랜 시간에 걸쳐 태어난 지적 생명체가 또 다른 지적 생명체에게 띄우는 것입니다. 보이저 레코드판의 수명은 10억 년 정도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으며 우주 공간을 정말 느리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태양에서 가장 가까운 별까지 가는데 수만 년이 걸립니다. 언제쯤 될지 모르겠지만 아주 먼 미래에 이것을 발견할 외계 생명체가 나타나길 기대하고 우리를 아주 좋게 평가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과 우리는 우주가 긴 세월에 걸쳐 탄생시킨 의식을 갖춘 생명체라는 공통점이 있으며 평화롭게 기뻐하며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전에 지구는 모든 생명을 존중할 줄 아는 하나의 공동체가 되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지구상에서 평화를 유지하는 한편 외계 문명과의 교신을 이룩함으로써 지구 문명도 은하 문명권의 어엿한 구성원이 되면 좋겠습니다. 전쟁이 끊이지 않는 지구, 외계 생명체를 만나기 전에 우리 지구가 평화롭게 하나가 되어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편지를 띄울 수 있게 된 인류의 진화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누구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는 시간이었으며 우리의 삶의 목적과 목표에 대한 진지한 사유를 하게 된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기를 바라며 행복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